우리나라 화폐를 보면 5만 원권에 신사임당이 있죠. 참으로 대단한 분인데 많은 분들이 현모양처다, 그래서 거기에 새겨진 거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사임당은 현모양처의 면모보다는 그 개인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서예도 잘하고 시도 잘 짓고 그림도 잘 그렸다고 합니다. 사임당의 아들 중에서 유명한 분이 누구죠? 율곡 이이죠. 그래서 자식에게 헌신했다라고 하지만 자식을 잘 키우기도 했지만 자신에게 아주 충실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모양처라는 것도 칭찬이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사임당 자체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다. 중국과 일본의 그림이 알려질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었다는 거죠. 아들 덕을 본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들이 어머니를 존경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5만 원권에 딱 들어갈 수 있었는데 저는 5만 원권이 생겨날 때 공모도 했었잖아요. 어떤 인물을 거기에 넣었으면 좋을까. 그때 저는 한 사람을 적극적으로 밀었습니다. 사임당은 아니었고요. 허난설헌. 이분이 거기에 얼굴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안 됐어요. 만약에 또 10만 원권의 인물을 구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허난설헌을 또 주장할 겁니다. 물론 제가 주장한다고 해서 누가 들어줄 건 아니지만 좀 많이 원합니다. 왜냐하면 허난설헌도 굉장히 대단한 분이었기 때문에 제가 조선시대 여인들 중에서 두 분을 아주 좋아합니다. 한 분은 누구냐면 황진이에요. 기생 황진이라고 하는데 황진이는 기생으로서의 면모보다도 굉장히 뛰어난 학식을 갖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시도 굉장히 잘 졌대요. 교과서에도 실려 있잖아요. 동짓달 기나긴 밤을 한오리로 보여내요. 이렇게 나오는 시가 있어요. 고등학교 때 교과서에 나왔던 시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든 대단한 분이었어요. 하지만 끝이 좋지 않았죠. 객사를 합니다. 자신의 시신을 그냥 내버려 둬라 이렇게 말하지만 흠모했던 한 남자가 그 시신을 거두어 가죠. 그래서 장사를 지내주는데 또 한 사람 제가 존경하는 사람은 허난설헌이죠. 어릴 때부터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어요. 당시에는 여인들에게 글 공부를 잘 시키지 않았죠. 공적으로 시킬 수 없습니다. 허난설헌도 마찬가지였어요. 원래 이름은 초이입니다. 허초이죠. 신사임당은 이름 몰라요. 그냥 사임당이라는 호로 불리울 뿐입니다. 그나마 다행스러운 것은 허난설헌은 그래도 이름이 전해지니 얼마나 다행입니까? 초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오빠와 동생이 글을 배울 때 어깨 너머로 배웠다고 합니다. 동생이 누구죠? 허균.
뭐를 지은 사람? 홍길동전. 어떤 분은 허준이라고 하는데 허준은 동의보감이고요. 허준도 먼 친척벌은 됩니다. 하지만 동생은 허균이었죠. 그리고 허봉이라는 오빠가 있었어요. 이 오빠가 어린 나이에 급제를 하고 굉장히 대단한 학식이 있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아버지도 벼슬을 했고 신사임당도 마찬가지였죠. 할아버지도 대단하고 아버지도 대단했으니까. 근데 누구 잘못 만나가지고 남편 이원수를. 근데 사실 신사임당의 남편은 굉장히 좋은 남편입니다. 부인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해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임당은 어떻게 했어요? 강릉이 자기네 외가 쪽이었죠. 외가라고 하나 뭐라고 그랬죠? 친정. 그래서 툭하면 강릉 가잖아요. 남편이 다 그거를 봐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임당은 아들 넷에 딸 셋인가 이렇게 둔 아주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들들도 다 뛰어났고 딸들도 엄마 닮아가지고 이렇게 그림도 잘 그리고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 남편도 굉장히 좋은 사람이었고 자식복도 많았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당당했고요. 스스로를 아낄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허난설헌도 좀 비슷하게 태어났지만 그러나 운명이 좀 갈립니다. 어릴 때부터 정말 대단한 재능을 보였기 때문에 아버지가, 이게 아깝잖아요. 공적으로 스승을 두지 못하지만 아버지가 글 공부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오빠가 알려줘요. 어릴 때 너무나 대단해서 선조조차도 야, 어떻게 조그만 아이가, 여자아이가 이런 시를 쓸 수 있냐 하면서 칭찬을 할 정도로 대단했다라고 하죠. 그러다가 15대 시집을 가는데 안동김 씨의 후예에게 시집을 갑니다. 괜찮은 집안이었어요. 괜찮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남편이 좀 찌질해요. 벼슬하긴 했는데 아주 뛰어나지 못합니다. 부인이 워낙 똑똑하니까 부인한테 시기와 질투를 느껴요. 나이도 굉장히 어립니다. 그리고 똑똑한 데다가 고증에 의하면 굉장히 이뻤다고 합니다. 누가? 허초희 허난설헌이. 그러면 사랑해줘야 되잖아요. 나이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났어요. 근데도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아니, 시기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부인을 시기해? 나 같으면 되게 이뻐해 줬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밖으로 자꾸만 돕니다. 기생집 가서 술이나 먹고 집으로 돌아오질 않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어땠을까요? 시어머니는 자기 아들의 기를 죽인다고 아주 엄마하고 아들이 아주 쌍으로 어쨌든 그렇게 사는데 어찌됐든 아이들 둘을 낳죠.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지방에서 벼슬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던 중에 돌아가십니다. 아버지 잃었다는 슬픔은 너무나 크죠. 어릴 때부터 의지했기 때문에. 그것뿐만 아니라 오빠 허봉도 귀양을 갔다가 객사를 하게 돼요.
그 소식을 들은 난설헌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모든 것들이 무너지죠. 누가 옆에 있어줘야 되는데 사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오빠가 돌아가신 것은 큰 슬픔이지만 그래도 이겨낼 수 있죠. 누가 옆에 있다면? 남편이. 이 남편이 맨날 밖으로 나더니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요? 게다가 두 아이도 죽게 돼요. 이제는 모든 희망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임신 중이었어요. 이제 또 한 아이가 태어나면 그래도 의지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아이도 사산되게 됩니다. 이제는 살 희망이 없어요. 뚜렷한 병도 없는데 시름시름 앓습니다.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시까지 써요. 그리고 마지막 눈 감을 때 시녀에게 부탁을 합니다. 내가 죽게 되면 내가 쓴 시는 다 태워버리라고. 그리고 생을 마감하게 돼요. 27살에. 정말 기구한 운명이 아닙니까? 그가 죽었을 때 작품이 많이 남아있지 않았는데 다행스럽게도 친정에 남아있던 작품을 허균이 난설헌집이라고 해서 묶어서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중국과 일본에서 대히트를 칩니다. 우리나라에서 알아주지 않았던 여류 시인 난설헌, 허초희가 이렇게 유명해졌죠. 죽은 다음에 유명해지면 뭐합니까? 너무나 마음이 아프죠. 그렇게 똑똑했는데 남편을 잘못 만나서 환경이 그래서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럴 때 한이 맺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한이 대단하죠? 남자들에게 한이 많아요? 여자들에게 한이 많아요? 왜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는 좀 역전되는 세상이 돼가는 것 같아요. 전설의 고향을 보면 귀신들이 나오는데 특히 한이 맺힌 귀신이 뭘 풀죠? 그럼 머리를 풀어. 왜 푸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흰 옷을 입죠? 흰 소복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전통 아닙니다. 이것은 일제의 잔재예요. 일본이 그렇게 만든 겁니다. 전설의 고향에서 그렇게 보이는데 머리를 풀고 피눈물 흘리면서 흰 소복을 입고 나타나는 남자 또는 여자, 누가 많아요? 여자가 많죠. 한이 많죠. 그래서 그 노래 중에도 있잖아요. 무슨 서름 그리 많아 배적삼이 흠뻑 젖는다. 이 남자예요, 여자예요? 콩방매는 안악내. 여자들의 한이 왜 이렇게 많을까? 참 역사를 봐도 환향녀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자들은 그 삶 자체로 얼마나 힘들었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똑똑한 사람들도 많았었는데 예수님께서 정오에 사마리아에 이르십니다. 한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와요. 우물가로. 예수님은 목이 마르십니다. 여인에게 물을 청하십니다. 목마르니 그럴 수도 있죠. 그러나 상황을 보면 심상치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때가 정오였기 때문에 그래요. 보통 우물물을 기르러 한낮에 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더울 때 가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도 옛날에는 마을에 우물가가 있는 곳이 많았죠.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 우물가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도 있어요. 저도. 제가 어렸을 때 우물가가 있었는데 물론 우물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막아놓더라고요. 그 옆에 펌프를 설치해 놓더라고요. 두레박 갖고 물을 기르는 것도 아주 어렸을 때 본 적이 있는데 그 다음에는 우물을 이렇게 나무로 된 거 동그란 거로 막아놓잖아요. 그 옆에 펌프 설치해 놓고, 이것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물가라고 하는 곳은 어떤 장소죠? 단순히 물만 길러오는 곳이 아니라 문화의 교류가 이루어지는, 정보의 교류가 이루어지는 장이죠. 그래서 여인들이 모여서 뭐 합니까? 남자들은 어디 모여요? 주막에? 사랑방? 그런가요? 제가 어렸을 때는 남자분들은 무슨 윷놀이 하냐고 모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모여가지고 윷놀이하고 막걸리 드시면서 막 얘기하고 애들도 있고, 그리고 여자분들은 우물가라든지 아니면 또 어디 있죠? 아무튼 무슨 얘기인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모여서 서로 대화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정보를 나누는 곳이었다. 그래서 단순히 물 길러 가는 곳이 아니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를 혼자 온다? 아무도 오지 않는 시간에? 우리가 뭘 추정해 볼 수 있죠? 이 여인은 사람들과 만나기 싫어한다. 왜 만나기 싫어할까요? 평범하지 않기 때문에, 아픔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 만나기 싫다는 것은 삶이 우울하다는 거죠. 대인기피, 공황장애 이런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한낮에 일부러 그렇게 왔다는 거죠. 거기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여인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가뜩이나 사람들 만나기 싫은데, 그런데 웬 남자가 서 있는데 이 남자가 동네 사람도 아니고 어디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더 기분이 안 좋아요. 왜냐하면 사마리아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이가 매우 안 좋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빌론이나 아시리아 침공을 받았었죠. 그래서 유배를 떠나지 않습니까? 유배를 떠났다가 돌아왔을 때 사마리아 지역은 어떤 곳이었냐면 아시리아 사람들이 혼혈을 많이 만든 곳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혈을 좋아하잖아요. 뭔가 혈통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하느님께 선택을 받았다고 해서 섞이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근데 이걸 정책상으로 섞이게 만든 곳이 사마리아였다는 거죠. 유배를 갔다가 돌아와 보니까 사마리아 사람들 보니까 잡종이야. 무시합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래도 버티고 살았잖아요. 유배 갔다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려고 합니다. 그때 사마리아 사람들이 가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도 도와주겠소. 우리도 돈을 대고 노동력을 제공하겠소. 그랬더니 돌아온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됐거든, 필요 없거든 하면서 거부합니다. 기분이 어땠을까요? 여러분들이 사마리아 사람이라면 기분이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매우 나쁘겠죠. 도와주려고 왔는데. 그래서 어떤 일을 하냐면 낮에 공사해 놓잖아요. 밤에 가서 허물어 버립니다. 사이가 좋아요, 나빠요? 무지하게 나쁘죠. 서로 앙숙입니다. 심지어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지역에 사는 사람들에게 개 같은 인간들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뭔 얘기예요? 좋은 얘기예요? 순수하지 않다는 잡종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면 되게 빠르거든요. 여길 돌아갑니다. 상종하기 싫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가 매우 싫어합니다. 더군다나 하느님께 예배를 드릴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거기 못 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짐산이라는 산 위에서 하느님께 제사를 봉헌했다는 거죠. 사이는 너무너무 안 좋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남자가 자기한테 물을 달라고 하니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복장을 보아하니까 율법교사나 이런 분 같은데 어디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해? 떠오르는 게 뭘까요? 율법교사들이나 바리사이들은요, 여인들과 대화를 웬만하면 안 합니다. 왜 안 할까요? 그들의 전통 안에서. 이 사람들 상당히 고지식한 사람들이거든요. 왜 안 할까요? 아담이 누구 꾀에 속았어? 하와가 유혹해서 넘어갔죠? 여인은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여자랑 대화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더군다나 모르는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한다? 요건 뭐야? 이건 뭐라 그러죠? 추근덕? 치근덕? 이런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정상적이지 않은 거야. 왜? 이스라엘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은 상종도 안 하는데 더군다나 여자한테 말을 건다? 말이 안 됩니다. 이 여인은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별로 기분 안 좋게 예수님을 바라봤겠죠. 아, 수작 건다라고 하잖아요. 물을 좀 달라고 하니까. 우리 같으면 옛날에 물 좀 주시오 라고 나그네가 말하면 물을 이렇게 떠가지고 뭘 띄워줬죠? 나뭇잎을 띄워줬죠? 왜? 체하지 말라고. 근데 여긴 좀 상황이 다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세요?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그리고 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물을 청했을 것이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을 내가 줄 것이다. 말씀이 다르잖아요. 이건 추근덕거리는 게 아니라 말을 들어보니까 뭔가 좀 마음에 와닿고 좀 특별한 얘기를 하시죠. 근데도 아직은 믿을 수 없잖아요. 누군지 모르니까. 아니, 선생님은 두레박도 가지고 계시지 않은데 어디에서 물을 준다는 말입니까? 하면서 대화를 이어가죠. 그러다가 예수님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다가 결정적인 얘기를 하십니다. 이 여인은 이런 생각을 해요. 아, 정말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고 말을 듣자 하니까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죠? 그리고 추근덕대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말의 깊이가 달라요. 그렇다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물이 있다면 좀 저에게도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여기까지 물을 길으러 나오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냥 집에서 혼자 조용히 하루하루 살면 되죠. 라고 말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가서 남편을 데리고 와라. 그랬더니 여인이 저는 남편이 없습니다. 이제 여인의 사연이 펼쳐지는 거죠. 네 말이 옳도다. 네가 5명의 남편이 있었지만 그들은 남편이 아니었고 지금 살고 있는 남자도 남편이 아니니 너의 말이 맞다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말이 됩니까? 남편이 5이나 있었고 지금도 남자랑 살고 있다면 남편이 몇 명이야? 6명이죠. 그 남편이 없다고요? 이건 말도 안 되잖아. 더군다나 예수님도 그 말이 옳다고요? 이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예수님은 지금 뭔가 사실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인의 마음을 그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죠. 5명의 남자와 결혼해 살았다? 그리고 지금 한 남자와 살고 있다? 평범합니까? 평범하지 않죠. 여인 스스로도 남편이 없다고 말할 정도로 삶이 평탄치 않은 겁니다. 이걸 예수님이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네 말이 옳다. 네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너를 사랑해주고 정말 그랬던 남편은 아무도 없구나. 이때 여인이 어땠을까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거죠. 물론 마을 사람들은 압니다. 알기 때문에 그들과 상종하고 싶지 않은 거죠. 이 마음 이해되십니까? 삶이 얼마나 우울할까요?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희망이 있을까요?
어쩌면 허난설헌이 병명도 모르는 채 지금도 알려지지 않습니다. 왜 죽었는지 몰라요. 그냥 앓다가 죽었고 자신의 죽음을 미리 알고 있었다는 거죠. 왜 죽었을까요? 우린 병명을 모르지만 뭐가 없어? 삶에 희망이 없죠. 재미가 없죠. 얼마나 억울하고 답답해요? 그러니까 우울증에 걸리지 않았을까? 또 마음의 병이 걸리지 않았을까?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이게 살아가는 게 아니죠. 죽어가는 거죠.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러니 삶의 의지가 사라지지 않았을까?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슨 재미가 있어요? 그나마 젊을 때는 그래도 의지할 수 있는 남자, 남편이 아니더라도 의지할 수는 있잖아요. 여인들의 한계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것을 보고 이 여인을 도덕적으로 평가하거나 그러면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시대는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요. 그냥 태어나서 아버지 잘 만나야 되고요. 나이가 들어서 남편 잘 만나야 되고요. 더 나이가 들면 아들 잘 만나야, 자식이 아니라니까요. 이런 여인의 삶에 대해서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조선시대 때 환향녀들 있죠? 환향녀가 누구야? 중국에 끌려갔다가 돌아온 여인들을 환향녀라고 하죠. 근데 우리가 뭐라고 불렀어요? 우리는 아니지만 뭐라고 불렀어? 환향년이라고 불렀잖아요. 받아들여주지 않잖아요. 그래서 왕이 어떻게 해요? 어디에서 몸을 씻으면 개울에서 몸을 씻으면 깨끗해진다 해서 이거를 발표를 합니다. 아주 웃기고 앉아있죠. 이걸 누가 믿어? 누가 받아들여줘요? 그래서 결국은 뭘 요구했는지 아세요? 자살. 자살하면 연료비 세워주고. 무슨 죄를 지켜주지도 못했으면서 나중에 그렇게 뭐라 괜히 열받네. 어쨌든 그랬다니까요. 여인들이라는 이유만으로 그렇게 핍박을 받고 억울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나거나 어떤 일이 있을 때 특히 희생되는 존재가 여성들이에요. 모든 탓을 여성들에게 돌려가지고 마녀 재판도 그렇고 그런 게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요. 여인으로서 이게 환경이 어쩔 수 없는 거죠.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요. 그럼 인간은 어디 빠지죠? 절망 속에 빠집니다. 그냥 하루하루 사는 거죠. 물 기르러 사람들 없을 때 왔다가 가서 집에만 있는 거지. 어떤 삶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다 누굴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분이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되죠. 모든 것을 마쳤기 때문에 여인에겐 특별한 사건이었어요. 그리고 여인은 어떻게 합니까? 여인은요, 두레박을 내팽개치고 물동이를 내팽개치고 동네로 갑니다. 사람들이 싫어서 만나기 싫어서 정오의 우물가로 나왔던 여인이 이제는 사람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 일을 모두 마친 분을 만났소. 그분이 그리스도이신 것 같습니다. 라고 오히려 전합니다. 삶이 바뀐 거죠. 이제는 회피하지 않아요. 이제는 삶의 중심이 생겼습니다. 삶의 희망이 생겼죠. 무엇을 통해서?
그리스도와의 만남이라는 체험을 통해서, 그리고 사람들에게 전하죠. 사람들이 몰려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습니다. 그 사람들도 말하죠. 뭐라고 말해요? 이제는 당신이 한 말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믿게 되었소 라고 말합니다. 여인의 인생이 바뀐 거죠. 뭐가 바뀌었어요? 세상을 보는 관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세상을 대하는 태도 자체가 바뀌었다는 거죠. 누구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동안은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살기 위해서 사람들 회피하면서 물 기르러 왔죠. 이것은 그 여인의 삶을 이야기합니다. 물을 마시지 않고 살 수 없죠. 무슨 얘기입니까? 그냥 하루하루 살아왔던 거죠. 그러나 이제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생명수를 만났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얻었다는 겁니다. 이제는요, 물을 찾아 헤맬 필요가 없어요. 내 안에서 샘이 솟기 때문에 당당하게 중심을 잡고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믿음이에요. 우리가 하느님 만나서 이런 것을 얻어야 합니다. 변하는 세상에 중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는 하느님의 말씀에 희망과 중심을 두고 지금을 살아가는 거죠. 그럼 뭐가 달라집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우리 왜 힘들어요? 나는 왜 이런 삶을 살 수밖에 없지? 스스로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피해의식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어요. 환경이 안 좋으니까. 그러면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거죠. 우울과 분노와 절망에 빠져가지고 그저 지금을 마지못해서 살아가고 있다면 뭐가 변할까요? 아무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누가 먼저 변해야 됩니까? 내가 먼저. 근데 변하는 게 쉬워요? 마음먹기에 따라서 다르다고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우린 그런 말 합니다. 야, 너 죽을 각오하고 세상을 살아봐. 그 처지 돼보세요. 그게 되나? 그런 마음이 없어서 그렇게 살 것 같아요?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스스로 뭔가를 하는 것도 한계가 있지만, 그러나 하느님을 만나면 그때부터 모든 것들이 바뀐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무엇이 있다면, 주님의 도우심이 있다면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여러분에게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거 잘해라 저거 잘해라 하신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머물러라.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떠나지 마라. 나를 먹고 나를 마셔라. 그분은 함께하기를 우리에게 청하신다는 겁니다. 신앙은 바로 이런 거죠. 걱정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다만 성당에 와서 내가 바라는 것만 하느님께 말씀드리고 이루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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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신앙생활 하지 마십시오.
신앙은 듣는 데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모든 것을 맡겼다면, 나에 대해서 나보다 더 잘하시고 사랑하신 주님께 맡겼다면 어떻게 살아가면 돼요? 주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니까 하면서 그분과 함께 듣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신앙이지, 그저 내가 바라는 것만을 추구하는 것은 신앙이 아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어떤 마음이다? 듣는 마음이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우리는 상처를 받고 살아갑니다. 우울과 분노와 절망 속에서 몸부림쳐 보지만 한계가 있죠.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어요. 사랑하는 배우자에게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도 때로는 말할 수 없는 슬픔과 고통과 절망이 내 안에 있지 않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주님을 만나면 됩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무엇인가 충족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내 안에서 샘솟는 물을 그분께서 주십니다. 그러니 주님을 만나십시오. 더 이상 실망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우울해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분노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절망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멈추고 기도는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듣는 마음으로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머물면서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 믿고 당당하게 할 수 있는 만큼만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